어머니가 옛날에 그런 말씀 많이 하셨었어요. 메메무라. 메메무레. 그 의미를 이제 와서 알게 된 것 같아요. 많이 먹었으면 제가 조금 더 컸을 텐데. 마이크 스탠드가 좀 더 올라갔을 텐데. 라는 생각. 저 우리 어머니랑 아버님도 와 계시는데, 사실 제가 안 찾고 있습니다. 왜냐면 제가 막내 아들이에요. 근데 눈이 할 수 있다고 여러분 <laughs> 보고 계신데 엄마 앞에서 막 눈이 내려. 명절에 이제 구미에 내려서 어머니가 설거지 하실 때 제가 한다고 해도 극구 어머니가 못하게 하세요. 근데 제가 뒤에서 back hug를 이렇게 하고 있으면 어머니가 항상 말씀하십니다. 저리 안 가라! 네, 정말 따뜻한 말이죠. 가슴 깊이 따뜻하게 남아있습니다. 저리 안 가라. 네. 그리고 지금 이렇게 웃고 계시는 분들은 한국 분들이시죠. 저희 해외 팬분들도 계시거든요, 여기. 뭐, 멀리서 많이 오셨는데, 아직까지 제가 사투리를 쓰고 있다는 걸 모릅니다. 그냥 다 한국말로 들리니까 여러분들 제가 사투리로 하더라도 막 갑자기 웃지 마세요. 왜 웃지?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. 알고 있다고요? 어? 내 계획이랑 너무 다른데. 몰라야 되는데. 그게 제 매력이 아니겠습니까? 라는 생각이 듭니다.